아빠가 출근할 때 뽀뽀뽀, 엄마가 안아줘도 뽀뽀뽀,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뽀, 헤어질 땐 또 만나요 뽀뽀뽀. 우리는 귀염둥이 뽀뽀뽀 친구, 뽀뽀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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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. 네, 안녕하십니까. 노래하는 통기타 이야기 타임머신 변철구입니다. 자, 이번에는 뽀뽀뽀라는 곡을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거의 100% 가까이 이 노래를 안 들어본 사람들이 없겠지요. 자, 어릴 때부터 계속 들어온 노래 중에 동요, 유명한 동요 중에 한 곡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동요는 8비트 형식으로 down up down up으로 8분음표 기준으로 down up 이렇게 칩니다. 그죠? 리듬을 보면은 하나 둘 셋 넷, 아빠가 출근할 때 뽀뽀뽀, 엄마가 안아줘도 뽀뽀뽀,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뽀, 헤어질 땐 또 만나요 뽀뽀뽀. 이런 형식으로 리듬을 치면서 그 리듬하고 멜로디하고 박자에 따라서 리듬 쳐야 될 부분, 멜로디 쳐야 될 부분, 즉 멜로디가 해당되는 부분은 멜로디 위주로 치고 나머지 쉬는 박은 코드를 잡고 리듬을 쳐주는 겁니다. 그런데 리듬 흐름에 맞춰서 쳐줘야 되겠죠. 자, 리듬 흐름은 4분의 4박자일 때 자가 짜가 자가 짜가, 즉 down을 자 up을 가로 저는 항상 리듬을 연습을 시킵니다. 항상 여러분도 리듬 연습할 때 자가 짜가 자가 짜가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. 자가는 양약, 그죠? 자가, 짜가는 강약입니다. 그죠? 양약, 강약, 양약, 강약. 기본 4분의 4박자 기본 리듬이, 즉 고고 리듬이 자가, 짜가, 자가, 짜가 이렇습니다. 이 리듬 속에 멜로디를 치고 그 쉬는 박이 있으면은 코드로서 이렇게 리듬을 중간에 박자를 맞춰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첫 마디 한번 보겠습니다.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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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솔, 솔, 솔 하면은 솔 마지막 솔에 한 박자죠. 그죠? 그러니까 up 하는 쉬는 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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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미, 미, 도, 미. 다시 한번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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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미, 미, 도, 미. 그 다음 솔, 또 C 코드 그대로 잡고 솔, 도, 또 내려가야 되겠죠. 그죠? 솔, 도가 up이 올라왔잖아요. 그 다음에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라를 쳐야 됩니다. 솔, 도, 라, 자가, 짜가 이래 해야 되는데 솔, 도, 자라 이렇게 해도 되겠죠. 자가, 짜가. 솔, 솔, 도, 자라, 자가, 짜가. 여기는 F 코드인데 F 코드가 잘 안 되시는 분은 A 마이너를 대리 코드로 잡아주셔도 됩니다. 왜냐하면 F 코드 구성음이 파라도인데 A 마이너 구성음은 라도미입니다. 그래서 이 라도가 두 가지 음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이 마디에 보면은 라도가 있죠. 그죠? 그러니까 A 마이너를 잡아줘도 됩니다. 솔도 얼라 이렇게 잡아줘도 되는데 솔, 솔도 자라 자가 짜가. 그 다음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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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랄라, 솔, 파, 미, 파, 자레, 자가, 짜가. 자, 여기는 G7 코드입니다. 그죠? 그러니까 미, 파, 미, 미, 파를 이렇게 잡아보면 G7 코드가 올라가려면 음이 끊기죠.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미, 파하고 1번 줄 파만 잡아주고 미, 파, 자, 레 하면 되겠죠. 자, 보세요. 미, 파, 자, 레, 궁, 자가, 자가. 미, 파, 자, 레, 자가, 자가. 자, 왜 이것만 잡아줘도 되느냐 하면은 원래 G7 코드가 6번 줄, 5번 줄, 1번 줄 이렇게 잡습니다. 그죠? 그런데 아까 제 파를 미, 파 이렇게 잡았으니까 5, 6번 줄을 올라오면 음이 끊기니까 바로 1번 줄만 잡아주고 1, 2, 3, 4번만 치면은 5, 6번은 안 잡아도 관계없지요. 그래서 미, 파, 자, 레 하면서 다시 G7 코드 갑니다. 에, 자가, 자가 했습니다. 미, 파, 자, 레, 자가, 자가. 미, 파, 자, 레, 자가, 자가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미, 파, 자, 레, 자가, 자가. 아니면 여기는 리듬을 마지막에만 쳐줘도 되겠죠. 그죠? 미, 파, 을, 레, 자가, 자가 이렇게 미, 파, 을, 레, 자가, 자가. 자, 편하신 대로 하시고. 자, 그 다음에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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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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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아까하고 똑같지요? 그 다음에 미, 미, 도, 미, 솔, 도, 자라, 자가, 자가, 솔, 도, 자라, 자, 솔, 도, 자라, 자가, 자가. 이 라를 칠 때 F 코드를 미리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. 이음줄 해놨으니까 당김음입니다. 그죠? 솔, 도, 자라, 자가, 자가. 아니면 A 마이너로 솔, 도, 자라, 자가, 자가. 아까 이제 설명을 드렸죠. 대리 코드로. 그 다음에 C 코드를 잡으시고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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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라, C. 자, 여기는 C가 연속해서 쭉 나옵니다. 그죠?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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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라, 시, 도, 미, 자, 도, 자가, 자가. 이런데 C가 연속해서 나왔을 때는 G7 잡으시고 C가 자가 하면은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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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이 C 안에 G7 코드 안에 C가 다 포함되어 있죠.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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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하는 거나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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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나 C, C 자가 C, 솔, 라, 시, 도, 미, 자, 도, 도, 미, 자, 도, 자가, 자가. 그죠? 도, 미, 자, 도, 자가, 자가. 도, 미, 자, 도 이 자를 넣기가 힘드신 분은 도, 미, 엇, 도, 자가, 자가 이래도 됩니다. 도, 미, 엇, 도, 자가, 자가.
도미 자도 자가 짜가를 도미 자 이걸 넣기가 힘드신 분은 도미 어또 자가 짜가 이렇게 쳐줘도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도미 솔 이렇게 치고, 자, 도미 솔 짜가 해도 되는데 도가 도가 미가 솔가 짜가 이렇게 해도 되겠죠. 도미 솔가 짜가 해도 되지만은 도가 미가 솔가 짜가. 그 다음 F코드 잡으시고 도도 도가 라가 짜가 도도 도가 라가 짜가 아니면은 A 마이너 잡고 도도 도가 라가 짜가 F 대신에 A 마이너 써도 된다 그랬죠. 그 다음 솔 솔 솔 미파 솔가 짜가 자가 짜가인데 소리 한 박씩이니까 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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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파 솔가 짜가 자가 짜가 이런데 소리 세 개 연속이 나왔을 때는 솔 한 번 맞히고 나머지는 리듬을 쳐줘도 그 도미 소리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소리 있죠. 그죠? C 코드 잡으면 도미 소리니까. 자, 보세요. 솔가 짜가 자가 하면은 솔 솔 솔 여기 들어있습니다. 그죠? 솔가 짜가 자가 미파 솔가 짜가 자가 짜가 이렇게 해도 되겠죠. 자, 그 다음 도미 솔가 짜가 마찬가지 도가 미가 솔가 짜가. 그 다음에 F 코드 잡으시고 도가 도가 라가 짜가 도가 도가 라가 짜가 아니면 A 마이너 잡으시고 도가 도가 라가 짜가. 그 다음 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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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가 아니면은 솔가 짜가 솔가 짜가 이렇게 해도 되겠죠. 솔 솔 솔 되죠. 그 다음에 G7 잡으시고 간다 하고 레가 도가 짜가. 자, G7 잡으시고 쿵 한 박 쉬고 그 다음에 레가 C 코드 잡고 도가 짜가. 그죠? 쿵 친구 이렇죠. 쿵 레가 도가 짜가. 자, 이번에는 처음부터 연결해서 천천히 같이 한번 쳐보겠습니다.
네, 지금까지 뽀뽀뽀라는 동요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공부를 해봤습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리듬과 멜로디를 마음껏 칠 수 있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좋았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웃에 친구분들한테 꼭 좀 안내해 주시고, 지금까지 노래하는 통기타 이야기 타임머신 변철구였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